얼음이 쪼개지는 소리가 나네요. 얼음이 와자작 와자작 쪼개지는 소리가 나. 쪼개지는 소리가. 와, 여러분 이 경치 보십시오. 와, 끝내줍니다. 강원도 두메산골 끝자락. 와, 강은 꽁꽁 얼어붙었고 산은 이제 슬슬 푸르른 옷을 입어가네요. 와, 예쁘죠? 우리 또 그 애청자분 중에 이 경치를 좀 담아달라고 하신 분이 계셔서 경치만 담으면 심심하니까 몇 번인가 이별을 경험하고서 널 만났지. 그래서 더 시작이 두려웠는지 몰라. 하지만 누군가를 알게 되고 사랑하게 되는 것, 네가 마지막이라면 얼마나 좋을까. 나처럼 짧은 하루 중에도 잠시 내 목소리 들으면 함께 있는 것처럼 너도 느껴지는지. 매일 밤 집으로 돌아갈 때 그곳에 네가 있다면 힘든 하루 지친 내 마음이 내 품에 안겨 쉴 텐데. 깝챙 깝챙 황깝챙. 너 털갈이 아니야? 털이 일어났네. 퓨슈. 털이 일어났어. 코코리코. 맛있어? 깝챙 깝챙 황깝챙. 황깝챙은 사료하고 물 잘 챙겨주세요. 여기 사료를 떨어져도 다 챙겨주시기 때문에. 코코리코 그거 개똥이야. 먹는 거 아니야? 개똥이야. 천천히 꼭꼭 씹어물어 황깝챙. 코코리코. 코코리코. 코코리코를 위한 특식 흰살 참치와 멸치. 코코리코. 예. 야. 오, 대군 장군님.
다 모여들어요. 다 모여들어요. 코코리코 쫄았어. 쫄았어. 라바 라바 나나무라 사이좋게. <laughs> 요 친구 같이 먹어. 안녕. 아, 갈게. 안녕. 그만 짖어. 밥 안 먹고 왜 왔냐? 얘는 밥보다 제가 더 좋은가 봐요. 야, 너 밥보다 내가 더 좋아. 여기 따라왔어요, 코코가. 코코야. 얘는 코코는 밥 먹는 거보다 그냥 제가 좋은가 봐요. 여기 <laughs> 자꾸 따라오네. 야, 코코야, 너 자꾸 왜 나를 따라오냐? 응? 밥 줘서 고마웠어. 간택당했네, 코코한테. 희한해서 희한이, 희한해서 희한이, 염소똥, 염소똥. 다 찢어놨어, 다 찢어놨어. 갈갈이 찢어놨어. 오랜만이지, 오랜만이지. 잡사봐요. 잡사봐요. 희한해서 희한이, 염소똥, 염소똥. 오늘도 그릇들은 다 뒤집혀 있어요. 자, <laughs> 염소똥. 물하고 밥도 줄게요. 택배 배달하고. 다 먹었어. 희한해서 희한이, 희한해서 희한이. 기다려봐, 배달 좀 하고. 희한이는 언제까지나 저를 기억하고 있습니다. 절대 잊지 못하죠. 잊지 못할 빗속의 기사. 비오는 날 먹은 사료 맛을 잊지 못하는 희한이, 천천히 꼭꼭 씹어물어. <clears throat> 물도 줄게, 씻어줄게. 그릇 물하고 같이 물어. <clears throat> 물하고 같이 물어. 자, 물하고 같이 먹어. 천천히 꼭꼭 씹어 물어. 네 친구 염소똥도 줄게. 염소똥, 염소똥. 얌전히 기다리고 있던 염소똥.
고맙다고 핥아줘요. 고맙다고 핥아줘요. 일단은 한번 씻어내고, 가만히 있어봐. 한번 씻어내고. 고맙다고 핥아줘요. 고맙다고 핥아줘요. 염소똥 잘 지냈어? 아유, 귀여운 녀석. 자, 물 먼저 따라줄게. 아니야. 다부 배고파가지고 지가 찢어 먹으려고 그러네. 배고파가지고 이거를 지가 찢어 먹으려고 그래. 천천히 물어. 같이 물어. 염소똥 맛있게 물어. 아유, 귀여운 녀석. 천천히 물어. 천천히. 천천히 묵고 자시고 다 먹어치웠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희한이 맛있게 먹었어. 물 마셔, 물. 어, 그래. 어. 아휴. 물도 엄청 잘 마시네. 밥도 순식간에 먹어치우고. 갈게. 다음에 또 올게, 희한아. 뭐 땅에서 뭘 파먹을라 그래. 아, 더 없는데. 더 달라고, 더 달라고. 염소똥 엄청 잘 먹고. 기다려봐. 여기서 뭐해? 강제 이송. 야, 너 차에 들어오면 어떡해. 차에서 차를 뒤적거리고 있었어요. 차량 탈취냥이네. 올인. 남은 간식 그냥 다 주고 갈게요. 아, 이거 사슴고기하고 오리목뼈. 얘가 대나무를 파먹고 있어요. 그 옆에. 배가 덜 차가지고. 배가 너무 고파서 대나무를 파먹고 있어. 이거 다 물어. 아, 염소똥 이거 하나씩만 주자. 염소똥 이거 하나씩. 네 나머지 다 먹어. 덜덜 떨면서 막 엄청나게 배고파가지고. <gasps> 이 조그만 강아지가 이거 순식간에 다 먹네. 어. 조그만 강아지가 이렇게. 아유.
맛있어. 맛있어요. 아, 아휴, 와, 배가 얼마나 고팠으면 얼마나 빨리 먹어, 이거. 아이고, 아유, 이 조그만 녀석이 순식간에 다 먹어치웠네. 야. 갈게. 다음에 또 올게. 안녕. 가진 거 다 줬다. 이게 또 다 먹어치웠어? 또 다 먹어치워. 땅 파먹고 있어, 이 희한이. 아휴, 다음에 또 올게. 아우, 희한해서 희한이 순식간에 먹어치워. 배가 덜 차니까 물만 마셔. 와.